계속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라고 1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의 시민권이 있고 끝내 우리의 낮은 몸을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신다. 마지막 21절에 지난주에 보았듯이 우리는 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그 영화롭게 될 것을 소망하는 가운데서, 그러므로 그러한 믿음이 있고 그러한 약속, 언약이 있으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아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사모한다 라는 말은 몹시 보고 싶어 한다, 또 간절하게 형제 자매로서 하나가 되기를 원한다. 사실은 이 사랑하고 사모한다. 사랑이란 말이 뭘까요? 우리가 여러 사랑이 있지만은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마가페도 있고 우리 스토르게도 있고 또 뭐 에로스니 뭐 여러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이 목회자의 사랑도 있지 않을까. 씨를 뿌린 자의 그 농부가 우리가 농심이라고 하는데 그 씨를 뿌리고 또 씨가 싹이 나고 자라고, 이것은 어떤 그 경제적으로 우리가 환산할 수 없는 정말 그 농부의 농심은 한 생명을 살리고, 그래서 그 떼앞빛에 참 옛날에 노인들이 보면 이 가물어가 식물이 죽어가면 정말 마치 그 사람 다루듯이 불쌍하다 그러고 그런 것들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어릴 때 보면 어떤 농심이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 목회자들에게도 이 목양에 그러한 마음이 있을 것이다. 이 목양의 사랑, 목회자의 사랑, 이거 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일이 아닌가. 예? 뭐 굳이 뭐라고 우리가 표현하기는 어렵지만은, 추수할 곡식이 많으나 추수할 일꾼이 없다. 또 많은 경우에 이 목회자가 농부로 나타나고요. 밭을 갈고 기경하고, 또 우리가 주님의 또 다 그런 종대자들서 목회자들은 그야말로 또 양을 치는 목자의 마음, 내 양을 치라, 먹이라, 또 이렇게 치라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목자의 마음도 있는데, 참 이 목양의 사랑이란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세상에서 참 우리가 환산하기 어렵고 헤아리기 어려운 그러한 목양의 사랑. 어쨌든 이 빌립보의 첫성 아닙니까? 빌립보의 첫성이고 또 환상을 보고 들어간 곳입니다. 아마 특별한 의미가 있었을 거예요. 낯선 곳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소 사람이기 때문에, 소아시아 사람이기 때문에 마게도냐를 모릅니다. 전혀 알지도 못하는 그 유럽 땅으로, 구라파 마게도냐로 들어가는, 아마 여러 가지 저도 이렇게 뭐 외국이나 이런 데 다녀보면 여러 군데 다녀봤지만은 제일 처음에 미국 가서 방을 구하고 했던, 그 오래 안 있었지만은 그곳이 가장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그때 여러 가지가 새롭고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에 대한 그러한 깍듯한 그러한 사랑이 있었을 것입니다. 주의 종에게는 성도가, 또 스승에게는 제자가, 부모에게는 자식이 다 사랑하고 사모할 대상인데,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그리고 나의 기쁨과 면류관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쁨과 면류관이라는 말은 천국의 상급인데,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이 내가 곡식을 씨를 뿌리고 가꾸어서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면류관이다, 그런 의미도 있고, 그리고 나의 상급이라는 의미도 있지 않겠어요? 나의 기쁨과 면류관이라 했으니까 우리가 자식이 또 면류관이 되고, 그렇게 말할 때는 그것이 태의 상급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봤을 때는 이 태의 상급이 뭡니까? 사도 바울이 결혼도 하지 않고 그야말로 태의 상급이 성도들이거든요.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이다. 정말 목회자가 사는 것은 성도가 존재 이유고, 목회자가 존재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성도 아니겠습니까? 목회자가 어디에서 기쁨을 찾겠습니까? 바로 성도들에게서 기쁨을 찾는데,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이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곡하게 말하면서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이와 같이란 말은 이제 앞으로 전개되는 말씀, 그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고, 여기 주 안에 서란 말은 그 단어 자체가 바로 굳건하게 선다. 다음과 같이 주 앞에 굳건하게 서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무엇을 기뻐하는가, 사실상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목회자가 돈을 기뻐하면 되겠습니까? 본연의 일을 기뻐해야 되죠. 목회자가 명예를 기뻐해서 되겠습니까? 강단에서 기도하고, 제가 최근에 그런 글들을 좀 계속 보고 있고, 또 눈물 흘리며 목회자가 기도하는 이 기도문 같은 거를 이렇게 읽고, 어느 새벽에도 빨리 깨서 또 그런 것도 한번 읽어보고 그렇게 했는데, 참 이 기쁨을 어디에 두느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참 중요한 일 아닌가. 어디에 기쁨을 두는가. 목회자가 스포츠에 기쁨을 두고, 목회자가 무슨 물론 취미도 해야 되지만은 중심이 거기에 빼앗기면 안 된다. 옛날에 어느 동료가 하도 조기 축구를 좋아하니까 새벽 예배 마치고 기도하면 계속 그 골대부터 생각난다. 축구장부터 생각난다. 그 우스개로 넘길 수도 있지만 그 정도가 됐어야 되겠냐. 그 정도가 됐어요. 물론 열심히 운동하고 몸을 또 빌딩하고 그렇게 해야 오래 살고 건강하고 그런 게 있지만, 주의 종은 주님이 건강을 지켜주시고 주님이 붙들어 주시고 방치하면 안 되지만은 그게 목적이 돼서, 예? 제가 요새 전도사님들 보면 뭐 나쁘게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뒤에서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을 보면 막 어디에서 저렇게 운동을 많이 했는지 근육이 불쑥불쑥 솟아가지고 큰 마냥 좋게만은 안 보여요. 예? 막 근육이 이렇게 막 보디빌딩 한 사람 같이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예. 물론 뭐 우리가 목회자가 다 그냥 비실비실하고, 예? 요새 뭐 그런 목회자 싫어한다 합니다만은, 예? 그럴 필요는 없지만은, 그러나 정말 내가 뭐에 우리가 더 기쁨을 둬야 되냐, 그건 정말 한번 생각해 볼 일이다. 주의 종은 농부가 곡물을 놓고 기쁨을 두듯이 주의 종들은 주의 백성을 놓고 기뻐하고, 그들이 말씀으로 자라는 것은 정말 정말 기분이 좋고, 그들이 정말 말씀 가운데 참 이렇게 생명이 넘치는 이런 것이 귀한 것이 아닌가. 기뻐하는 것이 온전치 못할 때 사탄이 게임에 넘어간다. 그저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의 율례와 규례를 기뻐하면 되는데 주 안에 서라 라고 말하듯이요, 말씀의 반석 위에 서고 주님으로 기뻐하고 이런 것이 주 안에 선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다른 것에 기쁨을 두면 우린 다 넘어집니다. 기쁨을 두는 그것 때문에 넘어져요. 과거에 일로 연연하고 끊임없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라야 돼요. 잘라야 돼요. 자꾸 과거에 뭐 그런 것들로 연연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푯대를 향하여, 그리고 2절에 보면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한다. 여기 권한다는 말이 뭡니까? 권면한다. 조금 강하게 말하면 나무란다.
뭐 권징 이렇게까지 볼 수는 없지만 하여튼 우리가 권징할 때 권자, 권면할 때 권자, 그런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누군가라는 데 대해서는 주석에 봐도 아무 말이 없습니다만은 뭐 혹 자주장사 루디아가 아닌가 하지만은 그건 다 추측일 뿐이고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특별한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어떤 사람이냐, 거기에 보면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여인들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3절에 보면 복음에 나와 힘쓰던 저 여인들이다. 그러니까 열심히, 아마 우리가 이렇게 보면 자주장사 루디아를 처음 만나잖아요. 여자단 말이에요. 마게도냐 가서 처음 만난 사람이 여자예요. 아마 역시 제가 주석을 보니까 빌립보 교회는 여인들이 많았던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도 보면 벌써 유오디아와 순두게, 뭐 자주장사 루디아까지 한다면 벌써 이 세 사람인데 이들이 복음에 나와 함께 힘썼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복음에 힘썼다라고 하니 보통 애썼겠어요. 크게 애썼겠죠. 사도 바울 이전도 썼을 것 같으면 뭐 그저 그냥 조금 무슨 뭐 물질로 돕고 뭐 그저 말로 돕고 그랬을까요? 아주 그냥 죽기 살기로, 정말 이 쉬운 그런 곳이 아니잖아요. 사도 바울조차도 막 쫓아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목회를 하는데, 그래서 여자들이 많았다 그렇게 주석하고 있는데, 뭐 이 역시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죠. 다 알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성경의 기록은 한자 한자가 다 의미가 있다고 봤을 때 이 빌립보 교회, 그래서 우리가 초대 교회에서 그 유럽의 마게도냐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이 여자들의 역할이 컸다. 뭐 이것은 우리가 주님의 부활 사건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볼 수가 있죠. 처음에 그렇게 같은 마음을 품었는데, 그런데 처음에는 복음에 함께 힘썼는데 이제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아마 서로 좀 분란이 있었는가 봐요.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서로 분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우리 1절에도 보면 주 안에서, 우리가 빌립보서에 주 안에서란 말이 많이 나온다 했잖아요. 1절에도 보면 주 안에서, 2절에서도 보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 일을 하다 보면 부딪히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있으면요, 뭐 그저 뭐 부딪힐 게 없는데 주의 일을 하다 보면 방향이 다를 수도 있고 또 열심히 다를 수도 있고, 예. 뭐 바울과 실라도, 예, 바울과 바나바도 또 항상, 예, 마가도 떠나갔잖아요, 처음에. 예. 그렇게 보면 주의 일 하는데 다들 열심히 있죠. 바나바도 열심히 있고 마가도 열심히 있고, 그래서 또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하지만은, 예, 막 그런 것 같아요. 예. 주의 일꾼들은 뭐 끝없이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끝없이 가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주 안에서 하나님이 하나로 묶기 때문에, 예, 그 안에서 다시 또 아주 예, 저도 최근에 어떤 한 사람을 추천할 일이 있었는데 아무리 주변에 해도 안 돼요. 네. 그럼 학교 일을 좀 돕는 건데 아무리, 근데 저번에 그 평택 가서 기독론 그 강의를 할 때 그 사모님이 참 거의 참, 예, 힘들었거든요. 암이 3기가 넘고 이랬는데 그날 그 목사님이 오셔서 전에 우리 그 성경교리 정해도 들었던 목사님인데, 예, 김승관 목사님이. 근데 사모님하고 나란히 앉아서 그 기독론 수업을 듣는 거예요. 종일. 그래서 제가 아이고 감사하다 하면서 참 뭐 그게 뭘 의미하는지 알기 때문에, 병이 나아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래서 물어보니까 완치됐다. 예, 그래서 참 제가 아이고 감사하다. 유방암이었는데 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근데 이제 그 사람을 구하려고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그 목사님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전화를 해서, 그 목사님은 이제 개척했기 때문에, 저 분당에서 개척해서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좀 사람을 또 많이 알거든요. 누가 이런 여차여차한데 일 좀 도울 사람 없냐 했더니, 아이고 교수님 안 그래도 다 준비된 사람이 하나 있다고. 네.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소개를 해요. 예, 그래서 보니까 나이도 거의 50이 되고 뭐 공부도 많이 했어요. 예, 고등 콘에서도 석사를 하고 또 제가 공부했던 에딘버러에서도 공부를 했더라고요. 뭐 전혀 저는 모르는 사람인데, 예, 제가 살았던 그 기숙사에 살았대요. 제 방에. 제가 나가고 아마 그 다음에 들어왔던지 다음 다음에 들어왔던지, 예, 그래서 제 이야기를 많이 들었대요. 매일 창문을 열고 공부를 했다고 제가. 예, 그래서 제가 창문을 열어놓고 하도 공기가 좋아서 추울 때도 주로 창문을 열어놓고 공부를 해서 그렇게 이제, 예, 그런, 예, 겁니다. 예, 그래서 참 이 서로, 예, 주의 종들이 보면 간혹 알력도 있고 왜 그게 없겠어요. 예, 다 있죠. 또 서로 기도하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이성적으로 열을 세우고 오를 맞추듯이, 예, 그렇게, 예, 잘 되지 않거든요. 대우가 잘 안 갖춰지거든요. 그래도 끝내는 우리가 주 안에서 한 마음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심장을 가졌다. 고린도서나 빌립보서에서 말하잖아요. 주의 마음을 품으라. 주님의 심장을 가졌다. 그렇게 보면 우리가 서로 하나인 것이죠. 정말 얼마나 애틋하게 간절하게 절절히 그냥 자기 자신을 내놓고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이 두 여인이 나의 함께 힘쓰던 두 여인들이라고 했으니 얼마나 참 그랬겠어요. 그러나 서로 조금 그렇게 부딪힘이 있지 않았는가. 그래도 그것을 서로 이렇게 떼어놓는 게 아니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그리고 오늘 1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제가 지지난주인가 그 설교하면서도 그랬습니다. 모든 성도들은 영광의 공동체다. 그때 제가 로마서 1장, 12장 1절 2절을 우리 신학교에서 설교하면서 모든 성도들은 영광의 공동체다. 이 영광은 비가시적 교회 개념이다. 지금 눈에 보이는 교회가 아니라 주 안에 택함 받은 모든 백성들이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서 존재하는 교회. 그 영광 공동체다. 그게 비가시적 교회다. 우리 비가시적 교회와 가시적 교회 두 가지를 인정한다. 그러니 이 땅에서 좀 우리 신학교 안에서 좀 이견이 있더라도 우리는 한 영광의 공동체임을 알고 다 우리가 오늘 지난주 말씀하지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화되는 이 소망이 우리 안에 있는데, 부활의 소망이 있는데 너무 주의 일꾼들이 극간데 없이 싸우지 말자. 지금 이번 주에 총회가 있는데 정말 일촉일발에 지금 <laughs> 그렇거든요. 물론 항상 총회 전에는 제가 보면 그게 역시 하나님의 성회 같아요. 총회 전에 팍 극단까지 갔다가 총회 되면 오히려 사그러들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몇 번 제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보통 인간의 모임은 보면 조그만 걸 가지고 모이면 크게 터트리는 게 회의인데, 그래도 총회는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몰라도 항상 근데 제 마음은 그래요. 아, 저러다가 또 총회 모이고 기도하고 성찬하고 그러다 보면 또 하나님 앞에 신전의식을 갖게 되고 다 목사님들 장로님들이니까 다 풀려가겠지. 뭐 그런 마음이 있어요. 뭐 학교에서도 저도 어느 회장을 했지만 항상 그게 있더라고요. 보면 다 학생들이 막 다투고 해도 기도하고 나면 또 무슨 투표를 해도 기도하고 투표하면 또 다르더라고요. 다 우리 안에 성령이 있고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으로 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요. 인간 간의 알력이나 갈등이나 또 혹시 가정에서의 어떤 그런 알력이나 갈등도 우리는 그 자체가 끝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기 때문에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오늘 3절에 보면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내게 구하노니, 이 갑자기 한 사람을 지적해서 멍에를 같이 한 내게, 이것도 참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참 주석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이것도 알 수가 없어요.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내게 구하노니. 예, 뭐 이것도 또 역시 루디아라고 보는 사람도 있고 이것도. 그러나 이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굳이 그걸 알아서 뭐 하겠습니까? 그거 알아서 얼마나 유익하겠습니까? 성경 말씀 그냥 보면 되지. 어쨌든 갑자기 이 단수가 나오는 거 보면 뭐 지도장일 수도 있고, 또 사도 바울을 돕던 그런 뭐 우리가 디모데, 에바브로, 디도 이런 건 이제 또 지금 그 편에 가는 거니까 그분들 아닌 것 같고, 뭐 하여튼 어쨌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설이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우리가 성경에서 이런 것들을 뭐 너무 유추해서 뭐 고고학적으로 발굴해서 뭐 하겠습니까? 뭐 그거 뭐 하겠어요? 그건 여기 이름이 필요하면 이름을 기록해 주셨겠죠. 전혀 유익하면 유오디아 순두게가 누군지 알아 뭐 하겠습니까? 유오디아 순두게는 성경이 말하듯이 함께 힘쓰던 여인들인데 서로 마음이 조금 어거져, 알력이 있으니까 권면하노니 주 안에서 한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도 나와 멍에를 같이 하고 복음에 나와 힘쓰던 저 여인들, 그리고 나의 동역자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전부 다 뭔가 하면 크게는 다 우리가 하나다 이 말이에요. 이름책이 다 생명책에, 이름이 다 생명책에 있고, 나의 동역자고 복음에 함께 힘썼고 멍에를 같이 했고, 여기 지금 그거죠. 그러니까 참 사도 바울의 참 이 마음이 느껴지고 어떻게 풀어가느냐. 너희는 하나다 이거죠. 우리가 동역자 아니냐. 멍에를 같이 매지 않았냐. 복음에 함께 힘쓰지 않았냐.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고 생명책에 우리 이름이 같이 있지 않냐. 그런데 뭐 그렇게 다투냐. 이견이 있을 수 있죠. 세상에서도 많이 이야기하지만은 다른 것이 틀린 건 아니다. 다른 것이지 틀린 것이 아니다. 서로 기도하면서 다르게 볼 수는 있지만 너는 틀렸다고 말하기는 쉽지 않다. 다르다고 틀렸다 하지 마라. 서로 하나가 되라. 그런 것을 우리가 말씀에 교훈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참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목사님들 보면 참 인물이 많구나. 한국교회 인물이 많구나. 제가 요새 좀 그런 걸 좀 써고 보고 있는데, 야, 참 인물이 많구나. 굳이 뭐 100년 전 혹은 뭐 일제시대 손양원 목사님까지 안 거슬러 가도, 지금 뭐 동시대를 우리가 아직까지 말하기는 뭐하되 60년대, 70년대, 80년대 참 인물이 많았구나. 설교를 들으면 깜짝깜짝 놀라요. 야, 이렇게 고급스러운 설교를 하시네. 깜짝깜짝 놀라요. 아, 정말, 야, 그거 참 이렇게 전하는구나. 그리고 신앙의 어떤 그런 것을 위하여 우리 교단 정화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도 좀 읽어보고 또 그 전에 있었던 일들 이러다 보면, 야, 옛날에 참 목사님들 참 기도 많이 하시고 정말 뭐 코람데오 코람데오 뭐 그래 말할 필요도 없이 당연하게 그냥 하나님 앞에 살았고, 예? 당연히 하나님 앞에, 예? 무슨 기도를 보면 누구에게 보여주려고 쓴 기도는 아니지만은 메모한 그런 걸 보면 참 자식이 굶지만은 헌금합니다 하면서 내고, 야, 이런 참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나는 일주일 내내 감기약을 먹으면서 강대상에서 엎어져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기약을 일주일 내내 먹으면서 강대상에서 기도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봤을 때 참 뭐 신학이 뭐 몇 세대고 드디어 한국 신학이 뭐 고급스러워지니 뭐 이제는 외국 신학을 따라가니 뭐 저야 신학자로서 그런 말들을 상투적으로 써보지만 이제 뭐 한국 신학이 뭐 이제는 외국에 뒤질 거 없다. 그러나 뭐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예? 알맹이는 그게 아니다. 알맹이는 참 기도고 헌신이고 한데 그런 걸 많이 생각합니다. 너무 다투는 거, 당짓는 거, 분쟁하는 거 그런 것만 자꾸 자꾸 보게 되니까 정말 귀한 옥을 보지 못하고, 예? 돌만 보는 그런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합니다. 참 향기가 느껴지고, 예? 참 너무 애를 많이 쓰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저 부정적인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보면 그런 게 느껴져요. 어쨌든 화합시키려고 하고 어쨌든 하나 되게 만들려고 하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할 수 있거든 화목하라. 서로 권하고 서로 용서하고 이런 번씩 7번 참고 아버지여 인내로 영혼을 얻으리라. 군데군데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내를 또한 성령의 열매라고 오래 참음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서로 다른 것은 있지만 그걸 틀리다고 정죄하지 말게 하시고 주의 종들이 아버지여 복음에 매여 주님의 멍에를 굴레를 메고 하나가 되고 또 아버지여 힘쓰는 그런 일 가운데 다 하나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가 아버지여 나만 옳고 상대는 그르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낫게 여기고 함께 하나가 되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교회에 전도의 영을 내려주시며 아버지여 책도 냈는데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함으로 잘 아버지여 활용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이제 아버지여 부흥을 허락하여 주셔서 많은 생명들이 모여 진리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모이고 흩어져 전도하는 아버지여 선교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일학교 지켜주시고 부족한 종이 강단에서 말씀 선포할 때 주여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온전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